안녕하세요. 오늘은 베트남 나트랑의 아이리조트에서 경험한 머드스파를 소개하겠습니다. 기대감이 높았던 만큼 대만족한 이곳의 모든 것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희 가족은 깜란 시내에서 그랩을 타고 약 십팔 분 만에 아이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 한국어로도 주의사항이 적혀 있어서 입장할 때부터 매우 편리했어요. 입구에서는 베트남의 분위기, 아름다운 조경이 정말 멋졌습니다. 아이리조트는 머드스파, 온천, 그리고 워터파크 시설로 유명한데요. 한적한 휴양지 같은 느낌이 들어서 더 좋았습니다. 특히 포토존이 많아서 사진 찍기에도 정말 좋은 장소였어요. 저희는 클룩에서 예약을 했는데요. 성인 두 명, 아이 한 명으로 총 사만 오천구백 원을 결제했답니다. 입장 시 클룩 바코드만 보여주면 돼서 편리했어요. 입장 후에는 비치타올과 사물함 열쇠, 머드스파용 옷을 제공받았습니다. 여기서 궁금하실 텐데요. 수영복은 본인 것을 가져가도 되지만 머드스파 시에는 옷이 정말 더러워집니다. 그래서 제공받는 옷을 입고 나서 수영을 할 때 갈아입기를 권해드립니다. 머드스파는 저희가 처음이었는데 정말 재밌었어요. 들어가자마자 부드러운 감촉에 자꾸 미끄러져서 모두 웃음이 나왔습니다. 가족끼리 프라이빗하게 머드스파를 즐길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인원에 맞게 머드스파 욕조의 사이즈가 결정됩니다. 머드스파 후에는 다양한 미네랄 온천을 즐길 수 있고 워터파크에 가서 미끄럼틀과 파도풀 등을 즐길 수 있어서 아이들과 하루 종일 놀 수 있는 곳입니다. 자연환경도 너무 아름다워서 개인적으로 저는 사진을 정말 많이 찍었어요. 아이 리조트에서의 스파 경험은 진짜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서 많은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데요. 정말 좋았던 점은 첫 번째, 머드스파라는 새로운 경험. 두 번째, 예약한 팀끼리 들어가서 새로 물을 받아주시더라고요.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어서 좋았고, 세 번째, 물놀이하기에 아쉬움 없는 시설입니다. 워터파크는 대기줄이 없어서 아이들이 정말 빠르게 네, 물놀이를 할 수가 있고 슬라이드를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따끈따끈한 온천욕 폭포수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시내에서 불과 이십 분 안에 도착하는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이동에도 불편이 없었습니다. 또한 시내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라 먼 곳을, 아주 먼 곳을 여행 다녀온 느낌이었어요. 온천, 워터파크의 조합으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다만 아쉬웠던 점은 온천에 노키즈존이 여러 개가 있어서 좀 어린아이들이 온천을 즐길 수 있는 곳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실이 정말 다 뚫린 느낌이라 제대로 된 샤워를 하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어, 바람이 불면 샤워실의 천막이 그대로 몸에 달라붙거든요. 민망할 수 있으니 입구 쪽 말고 끝쪽으로 자리 잡으시면 좀 더 프라이빗하게 시-, 어, 샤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리조트 머드스파 준비물로는 바디 클렌저 및 세면도구를 준비하면 좋습니다. 샤워용품은 아예 없거든요. 그리고 햇볕이 정말 강해서 선크림 모자는 필수입니다. 머드시, 머드스파 시 입을 속옷 별도로 챙기면 유용하기 때문에 블랙 속옷 함께 준비하시면 좋고, 인생사진 찍기 원하시는 분들은 예쁜 수영복, 예, 머드스파 끝나고 갈아입으시면 됩니다. 네, 방수팩과 방수 가방 있으면 상당히 유용하고요. 급하신 분들은 클룩에서 당일 예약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나트랑 아이리조트 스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나트랑 여행 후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Come on!